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굿뉴스티비 박정관 편집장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십 절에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납니다. 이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자 하여 이제 예수님께 나오지만 키가 작은 거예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는데 열정은 강렬한 열정은 비전은 있었지만 성취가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보시면서 오늘 삭개오 너희 집에 가서 내가 쉬어야 되겠다, 교제해야 되겠다 이러니까 삭개오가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삭개오가 이제 예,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까 자기 집에 또 더구나 예수님 만나는 것만 아니라 길에서 예수님 만날 줄 알았는데 만나기만 아니라 자기 집에 온다니까 이제 예수님하고 이야기할 시간이 있으니까. 자, 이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시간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얻었는데 자기의 소원하는 바를 예수님 만나서 이제 슬슬 소원이 풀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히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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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중요합니다. 빨리빨리. 대한민국이 빨리빨리 문화가 장단점이 있는데 빨리빨리가 어떤 데는 좋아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빨리 처리해야 되는 문제인데 뭐 고속도로에 차 사고 났는데 빨리 처리해야지 천천히 사고 나면 이 차 사고 난다고 주의하고 주의하라 하고 또 주의해도 사고가 이 차 사고 나가지고 어려운 경우를 많이 겪게 되는데 삭개오는 빨리 예수님께 응답받은 거예요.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예수님, 내가 가진 재산 절반 뚝 떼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았으면 사배를 갚겠다는 거예요. 그거 이게 출애굽기 인용이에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 보면은 소를 남의 소를 가져가 가지고 부정한 방법으로 가져갔다. 그럼 돌려줄 때는 소를 다섯 마리 돌려줘야 돼요. 근데 남의 양을 가져갔어요. 부정한 방법으로. 그러면은 쉽게 말하면 사기치든지 가문이설로 빼들든지 이래가지고 돌려줄 때는 양을 네 마리로 돌려줘야 돼요. 소는 다섯 마리. 지금 그거니까 이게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을 성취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는 내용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이러니까 내 인생에 이제 내 인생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기준에 내 인생을 맞추겠습니다. 해서 네 배로 잘못한 거 갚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부자가 돼가지고 세무서장까지 하고 있으니 매국노다 하고 안 좋은 소리를 엄청 듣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하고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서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고 삭개오가, 삭개오는 부정한 자기 인생을 열심히 나름대로 현실파로 열심히 살아서 현실주의자로, 삭개오의 인생은 현실주의자입니다. 첫 번째로. 그 현실의 의식주 문제를 해결해야 되죠. 대한민국에도 이천십구 년 취업의 문제, 뭐 최저임금의 문제, 직장의 문제, 또 노사 간의 갈등 문제들이 많습니다. 서로 조금 더 양보하고 화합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나가 돼야 되는데 자꾸 서로 갈등하는 거예요. 쳐내야 돼. 왜? 내 것을 조금이라도 더 챙기기 위해서, 나의 천국을 위해서 상대방은 지옥으로 떨어지든지 말든지 이러는 거예요. 이 백 년 인생에서 꼴랑이 한반도의 남북한 갈린 이 땅에서 전부 다 배우기는 많이 배웠고 똑똑하긴 똑똑하고 어지간히 다 최소한의 생활은 하는데, 이런 우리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는 얼마나 가난하고 아버지 세대는 육이오 전쟁 치르고 이랬는데 지금 그보다는 나은 생활 아닙니까? 그러면 어려운 나라 이백 개나 가까운 지구촌의 나라 가운데 좀 어려운데 도와주고 이 대한민국에도 어렵고 힘든 사람, 소외된 사람 돕는데 이런 마음도 없고 직장에 퇴직해가지고 은퇴자금 갖고 모아놓고 백 년 인생 남은 노후를 보내야 된다고 병들면 고쳐야 된다고 이런 생각만 하고 있으니 남에 대한 배려는 전혀 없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잘못된 건 아니죠, 현실주의가. 근데 예, 현실주의에 너무 매여버리면은 너무 이상주의가 돼도 안 되지만 너무 현실주의자가 또 돼도 안 돼요. 그럼 땅만 쳐다보고 가면 하늘을 언제 쳐다봅니까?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라고 사람이 두 발로 걷고 직립보행을 하고 하늘을, 하늘의 별을, 달을, 해, 해를 보고 사는 것이 인생인데 있었어요. 두 번째, 예수님을, 첫 번째는 현실주의자고 나름대로 성공했죠. 두 번째는 예수님을 만나서 내 인생을 바꾸고 우리 인생의 전환점이 있어야 돼요. 터닝 포인트. 이 터닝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면서 인생이 완전히 전환점을 맞았죠. 그래서 새로운 삶이 되죠. 옛날에는 죄인인데 이제 의인이 되고, 옛날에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했는데 이제 예수님께 인정받게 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되고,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회개해서 새로운 삶을 대-, 살게 되고, 그 다음에 삭개오는 또 실천이 있었어요. 어떤 실천이냐, 믿음의 실천도 있었지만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그 말만 하면 안 돼요. 자꾸 말만 뱉어내고 실천이 없으면 안 돼요. 공약하는데 이루지 못하면은 공적인 약속이 공약인데 대선 공약. 근데 잘못해버리면은 뻥치는 이루지 못하는 공약이 돼버려요. 빌공짜 해가지고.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최, 나라의 최고 지도자 대통령이든지 장차관이든지 지방자치단체장이든지 이런 게 안 쉬워요. 친구 간의 약속이든지 이성 간의 약속이든지 이런 게 참 어렵단 말입니다. 왜? 공적인 약속, 서로의 언약인데 약속인데 잘못하면 파괴돼 버리면 빌공짜, 빈 약속, 깨어진 약속이 돼버리니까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 삶의 실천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과감한 실천, 과감한 어, 결단이 뭐냐? 내 인생의 잘못된 부분, 절반, 재산 절반, 내가 부정한 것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재산 절반을 뚝 떼서 가난한 사람에게 저 이제 부정, 더 또 부정한 방법으로 내 인생을 살았거든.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네 배로 갚겠다는 거예요. 소는 남의 물건 가운데 훔쳤든지 잘못하면은 네 배로 갚아야 돼. 소는 다섯 마리로 갚아야 돼. 다섯 배로. 양을 가져왔는데 어, 정당한 방법이 아니고 부정한 방법으로 남의 양을 취했다. 그럼 네 배로 갚아야 돼. 그리고 오늘 삭개오는 출애굽기 이 말씀, 구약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네 배로 갚겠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바이블 탐험을 마쳐야 됩니다. 우리도 삭개오처럼 너무 현실주의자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삭개오가 또 잘한 것은 어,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았는데 키가 적었는데 안 되는 것을 삭개오는 돌무화과 나무에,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가지고, 그래 높지 않아요. 한 이 미터 되는지 삼 미터 되는지 사 미터 되는지 그 나무에 올라가니까 전망이 좋아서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삭개오의 믿음을 보시고 삭개오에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 가야 되겠다니까 퀵퀵퀵 엄청 빨리 내려와가지고 급히 내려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신앙 고백하죠. 만인 앞에, 예수님 앞에, 예수님, 제 재산의 절반을 떼서 가난한 사람 주겠습니다. 또 잘못한 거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삭개오를 축복해 주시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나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왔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삭개오 주일학교 때 이렇게 배우고 뽕나무에 올라간 삭개오 이러는데 이제 돌무화과 나무죠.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이 삭개오 우리 주일학교 때 얼마나 많이 불렀습니까? 예, 이 삭개오가 예수님 말, 만난 이 스토리텔링, 예수님이 삭개오 만난 이 스토리텔링 아름다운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예, 바이블 탐험으로 풀어봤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